아니면 그걸 내 옆으로 가져가서 그들에게 얘기하는 동안 손가락 사이로 빼낼 수도 있지. 아니면 그걸 내 옆으로 가져가서 그들에게 얘기하는 동안 손가락 사이로 빼낼 수도 있지. 아니면 그걸 내 옆으로 가져가서 그들에게 얘기하는 동안 손가락 사이로 빼낼 수도 있지. 아니면 그걸 내 옆으로 가져가서 그들에게 얘기하는 동안 손가락 사이로 빼낼 수도 있지. or i can bring it down to my side and maybe run it through my fingers while i talk to them 아니면 그걸 내 옆으로 가져가서 그들에게 얘기하는 동안 손가락 사이로 빼낼 수도 있지 or i can bring it down to my side and maybe run it through my fingers while i talk to them 아니면 그걸 내 옆으로 가져가서 그들에게 얘기하는 동안 손가락 사이로 빼낼 수도 있지